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이 4년 9개월째 지금 영어의 몸이 되어서 서울구치소에서 지금 계십니다. 계시는 동안에 많은 지지자들이 편지를 보냈어요. 저도 편지를 보냈고, 저도 많이 보냈습니다. 오늘 중앙일보 기사를 중심으로 지금 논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지지자들이 보내준 편지를 갖고 답을 하고 했던 그런 내용들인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서신을 책으로 출간했는데, 이거는 그 책의 제목은 그리움은 아무에게 생기지 않습니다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중앙일보의 보도 내용을 보면은 국정농단 등의 혐의로 징역 22년형을 선고받고 <clears throat> 서울구치소에서 복역 중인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서신을 모은 책이 이달 12월 말, 이달 말에 출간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따르면 이달 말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라는 제목이 이 책이 발간된다. 이 책은 4년 9개월째 수감 생활 중인 박 전 대통령이 지지자들이 보내준 그 편지 내용과 거기에 보내주신 편지에 대한 답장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그리움은 아무에게 생기지 않습니다 하는 이 책의 제목은 2019년 5월 6일 경북 구미시 선산읍 선상서로에 사는 지지자 박모 씨가 보낸 편지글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편지글 내용 중에서 그리움은 아무에게도 생기지 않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 내용에서 책 제목을 따왔고, 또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 변호사인 유영하 변호사는 빛이 없는 깊은 어둠 속에서 홀로 서 있는 대통령께 지지자들이 편지는 한 줄기 빛과 같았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과 지지를 담은 편지를 대통령께 보내주셨던 많은 국민께 여권으로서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렸다.
유영하 변호사와 함께 편지 원본의 내용을 책으로 옮기는 작업은 가로세로 연구소 강용석 변호사가 있는 곳입니다. 가로세로 연구소가 맡았습니다. 저도 이 책의 편지에는 아마도 뭐 채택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은 저도 이렇게 우표를 330원짜리거든요. 330원짜리인데 제가 지금 이걸 갖고 편지 써가지고 오며 가며 우체통 보이는 데마다 그냥 이었었는데 330원에서 420원 돼가지고 추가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받아가지고 갖고 다닙니다. 갖고 다니면서 편지를 가끔 이렇게 매일은 아니지만은 가끔 안부를 드리는 편입니다. 가로세로 연구소의 김세희 대표는 박 대통령께서 영어의 몸이라 실제로 답장 편지를 보내지는 못하셨지만 4년 9개월, 4년이 넘게 감옥에 갇혀 계시면서 국민들이 보내온 편지를 모두 다 읽으셨고 열심히 답장을 써주셨다며 이 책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서신 외에도 지금껏 박근혜 대통령이 외부에 공개한 적이 없는 다양한 소장 사진들을 담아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좋은 연말 선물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책 서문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하신 말씀이지요. 돌아보면 대통령으로서의 저의 시간은 언제나 긴장의 연속이었지만 국민에게 조금이라도 나은 삶을 드리기 위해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게 노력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또 묵묵히 자신의 직분을 충실하게 이행하던 공직자들이 고초를 겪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고 무엇보다 정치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함께했던 이들이 모든 짐을 제게 지운 것을 보면서 삶의 무상함도 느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도 누구나 그러나 누구를 탓하거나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마음도 버렸고 모든 멍에는 제가 짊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한다고 하셨고 많은 실망을 드렸음에도 따뜻한 사랑이 담겨있는 편지를 보내주시는 국민 여러분이 있어 지금까지 견딜 수 있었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 기사를 읽는데도 사실은 참 중치가 메입니다. 정말 이런 대통령이 감옥에 있어야 되는가. 지금 똥쿤내 돈쿤내 저렇게 나는 놈들이 날뛰고 있는 이 세상에 이런 한 푼 받은 적 없고 아는 사람 챙겨 하고 같이 얘기하는 게 그게 무슨 죄가 된다고 이렇게 오랜 시간을 영어의 몸이 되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문재인은 지금 너무하고 있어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은 그 어려움을 겪을 수는 있지만은 앞으로 겪어야 될 사람 누구겠어요? 앞으로 겪어야 될 사람은 지금 이 박근혜 대통령의 심정을 그때 가서는 이해하겠지. 그도 영어의 몸이 됐을 때 이 심정을 이해하겠지. 이 책에는 박 전 대통령이 과거 탄핵에 찬성했던 30대 지지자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는 내용으로 보낸 편지에 답장한 내용도 담겼다. 자신을 서울에 사는 33세 청년이라고 소개한 송모 씨는 과거 가짜뉴스와 그들의 거짓 선동에 휘말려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고 여론에 휩쓸렸다며 그것이 정의인 줄 알았고 민주노총이 장악한 언론에서 보도하는 대통령에 대한 조롱을 보며 웃었던 그런 젊은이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송 씨는 저뿐 아니라 많은 청년들이 과거의 생각을 후회하며 살아가고 있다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 서신을 보낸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은 쉽지 않았을 글을 보내주셔서 감사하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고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는 아무나 가지지 못한다고 본다. 고 답을 했답니다.
아울러 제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청년 세대를 위해 꼭 이루고 싶었던 그리고 추진 중이었던 정책과 계획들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중도에 그만두었던 점. 앞으로 청년에게 무한한 길이 열려있다. 용기 잃지 마시고 당당히 살아가시길 바란다고 격려하고 계십니다. 앞서 총선 전에 지난 3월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힘을 합쳐달라고 한 옥중 메시지가 전해진 바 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안에서 직접 쓴 편지가 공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올 1월 초에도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낙연 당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면을 한다 만다 하다가 뭐 말을 주내놨다가 말을 또 주담더라고. 세상 천지 말 주내놨다 말 주담는 놈은 내 그놈들 내 참 웃기는 놈들이야. 지금 뭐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 뭐 특사에 없다 그러는데 특사에 없다 그러면은 응? 어렵지. 어려운 게 누가 어려우냐? 이재명이 어려운 거지. 이재명이 어려운 거고 또 윤석열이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어려우면 어차피 이 관계는 쓰게 마련이에요. 급한 님이, 예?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아야 되고 썩은 지푸라기도 잡아야 되는 게 그따위 참 주저주저게 비굴한 행동을 해야 되는 게 누군가 하면은 문재인이고 결국은 저쪽에 민주당의 당대표가 뭐 이재명이 될란지 이낙연이 될란지 모르지만은 그들이에요. 문재인도 이런 과업을 자기 손으로 했는 것을 결자해지하는 그런 것도 여론에 밀리니 당론에 밀리니 이렇다 소리 하면서 그 나약함을 보이고 대통령이라서 기백을 보이지도 못하는 거는 자기가 이렇게 엄중한 일을 했으면은 그것을 수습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지. 몰라. 누가 또 공수교대가 돼서 어떻게 될라는지 그걸 누가 알겠어. 저와 같이 생각하는 많은 지지자들은 그놈이 꼭 들어가야 된다. 그놈이 꼭 들어가야 된다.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고 얘기합시다.
우리 유 후보님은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습니까?
예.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까지는 탄핵을 할 만한 구체적인 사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까지 탄핵할 만한 사유가 없답니다. 저게 민주당이나 할 수 있는 얘기지 나는 어림도 없는 얘기지. 쌓이고 쌓였지. 어리배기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정말 중치가 이렇게 메이고 말이 잘 나오지 않은 그런 때가 없었어요. 정말 숙연한 마음으로 오늘은 방송을 했습니다. 이번 연말이 되면은 제가 이 책을 몇 권 사서 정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분에게 선물도 좀 해야 되겠고 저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봐도 진짜
우리 유
인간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습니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까지는 탄핵을 할 만한 구체적인 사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민주당 아니고 누가 있겠어요? 민주정의당 아니고 누가 있겠어요? 예? 민주정의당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야. 민주당 중에서도 문파 이외에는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런 사람들이 정치를 한다 그러면은 정치 안 돼요. 안 되고 저런 사람들이 예? 자기가 사랑을 받을 만큼 받은 사람이 주동을 해가지고 영창 보내놔 놓고 대통령 선거 나와가지고 홍준표, 안철수, 이 사람, 유승민이, 이재오, 이가락들이 다 나와가지고 완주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만들어주는데 결과적으로 일조했는 사람들 아니야? 그래놓고 이번에 또 하려 그러니까네 국민들이 안 받아줬잖아 절대로. 어?
허벌나게 깨졌는 거 아니야. 이쯤 되면은 정치 치워야 되는데 지금까지 모습은 보이지는 않는다. 그만하는 정치 치워야지. 그리고 어떻게 나와도 박근혜 대통령은 응? 나옵니다. 누가 해도 나옵니다. 이재명이 급해서 내보내든지 이낙연이 급해서 내보내든지 나옵니다. 윤석열이 저 지칠 줄 모르기 올 치솟는 저 인기를 꺾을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전번 선거에서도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힘을 합쳐달라는 그런 메시지를 했다시피 그 메시지는 지금도 유효하리라고 봅니다. 그가 비록 윤석열이라 할지라도 일단은 저런 우리 지금 정치사에 정말 요리 갔다 저리 갔다 쓰레기 덩어리들도 아니고 그런 쓰레기들을 정리하지 않고는 절대 나라 발전 없습니다. 국가, 국민이 믿을 만한 지도자는 아직 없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의 소식으로서 이달 말에 나올 책 옥중서신, 옥중에서 받은 책과 본인이 보내지는 못했는 그런 답장을 책으로 엮어서 나온다니까 올 연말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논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몸 건강히 잘 계십시오. 그래도 이 많은 오랜 세월이 지난 이 시간에도 잊지 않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은 그래도 국가 지도자의 자격이 충분합니다. 지금 똥쿤내가 억수로 나는 놈들이 지금 네 똥이 더 큰가 네 똥이 더 큰가 똥 무대기 자랑하고 있는 놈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해보겠다는, 대한민국을 이끌어 보겠다는 지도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금방은 이게 정죄되고 자정이 될 문제는 아니지만 자정이 되는 날이 오겠지요. 이 엄동설 안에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고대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